여러분, 혹시 이유 없이 숨이 막히고 불안과 두려움이 덮쳐온 적 있으신가요? 공황장애는 단순한 마음의 병이 아닙니다. 삶의 방향을 잃고 내가 나를 놓쳤을 때, 영혼의 기운이 흔들릴 때 찾아오는 신호입니다. 비가 오듯 어느 날 갑자기 불안이 밀려옵니다. 그건 병이라기보다 내가 만들어 온 환경과 고집, 그리고 내 욕심 속에서 비롯된 결과입니다. 계속 같은 삶의 방식으로는 이 흐름을 멈출 수 없습니다. 180도 다른 길, 전혀 새로운 변화가 필요합니다. 그 시작은 나를 돌아보는 일입니다. 내 안의 자만, 고집, 그리고 남을 탓하는 습관을 내려놓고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상처받은 마음을 치유하는 일입니다. 공황장애는 사람 관계에서 시작되고 결국 사람 관계로 회복됩니다. 이제는 공부해야 할 때입니다. 진리를 공부하고 내면의 힘을 길러야 합니다. 정법을 100일 동안 꾸준히 듣다 보면 내 안에 어려움이 걷히고 불안은 희망으로, 고통은 성장으로 바뀝니다. 사람은 사람을 통해 살아갑니다. 내 앞의 인연을 존중하고 서로 도우며 사는 삶, 그 속에서 우리는 치유됩니다. 지금 시대는 집착으로 욕심내는 시대가 아니라 자연의 이치로 진리를 공부해야 하는 시대입니다. 이제는 나만을 위한 삶이 아니라 홍익인간으로서 모두에게 이로운 삶을 살아야 할 때입니다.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. 그리고 반드시 이겨낼 수 있습니다.